안녕하세요. 알짜 건물 찾아주는 남자 꼬마빌딩 건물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 인서울 20억대 역세권 건물을 좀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좀 많지는 않지만 대부분 이제 인서울에서 서울에서 20억 정도 하는 역세권은 대부분 다 주택이에요. 내지는 신축부지. 그것도 소형이겠죠. 근데 이제 저희가 오늘 좀 찾아보려고 하는 거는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우이신설 지하철 라인에서 역세권 대로변에 20억 건물을 찾아봤는데, 이제는 좀 메인 지하철 라인인 2호선 쪽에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20억 전후 건물. 큰 평수는 아닐 거고요. 이제 좀 가급적이면은 올근생 선호하면서 그 다음에 뭐 신축이면 좋겠지만 신축은 거의 좀 힘드니까 신축급의 뭐 리모델링, 그 다음에 여건이 된다고 한다면 수익률도 좀 생각을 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뭐 2호선 쪽에 가장 좀 20억 건물의 역세권을 건물을 찾으려고 한다면 일단은 뭐 구로, 신림 요쪽을 봐야 되기는 해요. 근데 평당가도 뭐 주택급도 5천에서 6천 정도 하는 지역이다 보니까 일단은 역세권 안으로 올근생 부분을 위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제 평단가가 5천만 원으로 좀 저렴한 거는 덩어리가 큰, 대지가 큰 건물이라서 매매가가 상당히 좀 높습니다. 청액 위주로 좀 찾아보고, 거의 뭐 역세권 쪽에는 뭐 요런 건물들이 뭐 한 20억 정도 하는데, 네. 요 건물 부동산하고 회계사무소, 상층부는 공실 같아요. 토지가 너무 작네요. 토지가 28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쪽으로도 한번 볼게요. 서울대역 입구에 20억 정도 하는 역세권은 대부분 다 원룸 건물이나 주택이에요. 다세대 주택. 이건 또 건물 너무 안쪽으로 골목으로 들어갔죠. 이런 것도 너무 건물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평당가 8천 정도 해요. 역과 가까우니까.
이 건물도 매매가 21억인데 평단가 5,700의 다가구 주택이죠. 이렇게 골목골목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의미 없어요. 그래도 요런 그 이면도로에 딱 접하는 쪽으로 가야지 골목길까지 들어가는 물건들은 일단 패스하시고, 아, 이거 한번 볼게요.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사무실 용도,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리모델링 되어 있고, 자, 낙성대역 2호선이죠. 2호선 낙성대역에서 도보 3분. 자, 올근생이라고 하네요. 용도 변경까지 끝난 것 같아요. 자, 올근생 보증금 6천만원, 그 다음에 월세가 500만원 나오네요. 자, 요거 한번 볼까요? road view를 통해서 자, 요 건물 살짝 언덕은 져 있습니다. 약간의 언덕은 져 있어요. 올근생이고, 그 다음에 장점이 리모델링이 되어 있다. 자, 이쪽으로 내려가면 내려가서 딱 꺾으면 이쪽 교차로에서 꺾으면은 낙성대역이에요. 주변에는 상가, 주택, 아파트, 사무실 이런 것들 좀 보이고요. 상층부나 이런 부분에는 임차나 이런 부분들은 사무실 위주로 받으셔야 되겠네요. 왜냐면 역과 가까우니까 도보 3분이잖아요. 2호선에서 도보 3분이기 때문에 상층부 같은 경우에도 사무실로 임차가 또 리모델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뭐 임차인을 구하거나 하진 않아도 될 것 같은 그런 물건으로 좀 생각이 돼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토지 같은 경우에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 용도는 2종입니다. 2종이고요. 공시지가는 지금 평당가가 저희 지금 이게 한 4천 정도 나왔죠. 4천만 원 후반대 정도 나왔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공시지가가 지금 1,680만 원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지금 토지가 44평이라서 딱 꼬마 건물로 생각하시기에 적정한 40에서 60평 정도, 20, 30억대 서울에서 볼 수 있는 물건 중에 하나고요. 약간의 경사가 있어서 그게 조금은 단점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메인 지하철 2호선 라인에 도보 3분, 그 다음에 큰 대로변에서 갈라지는 이면도로에 접한 물건이기 때문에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21억이라는 금액으로는 서울에서는 좀 찾기 힘든, 또 올 근생으로 지금 표기가 되어 있는데 연면적이 89평입니다. 지하 1층에 지상 4층으로 되어 있어요. 1, 2, 3, 4층, 지하층도 있는데 용적률 같은 경우에는 170% 정도 나오고요. 건폐율은 48%. 건폐율하고 용적률에서는 조금 손해를 좀 보는 부분이 좀 있기는 합니다. 이 디스코로 제가 좀 한번 보면은, 자, 지상 4층, 지상 3층, 지상 2층 전부 사무실, 21평, 18평, 15평, 그 다음 지상 1층에는 21평, 지하 1층은 14평이고요. 주차 같은 경우에는 2대 가능합니다. 준공연도는 93년 준공 건물이고요.
요 주변의 평단가 보면은 지금 완전 골목길로 들어가는 이런 물건도 지금 4,200만 원인데 이 물건 한번 볼까요? 4,200만 원 평단가 나온 물건 요거예요. 자, 요거 평단가 4,200이에요. 이 물건이 17억이고, 근데 오늘 제가 이제 봐드렸던, 예, 요 물건, 요 건물, 요 올근생 건물 도보 3분 걸리고 큰 대로변에서 이면도로 들어가는 딱 접하는, 예, 요런 골목골목이 아니잖아요. 이런 골목골목이 아닌, 예, 요 건물이 지금 평단가 4,700입니다. 평단가 4,700. 요런 쪽도 지금 다 5,700이에요. 골목 안쪽에 들어가는. 요거는 뭐 이제 빌딩 자체가 건물이 원룸 빌딩으로 높아서 건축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8,900 정도 나오지만, 예, 요런 뭐 이면도로 안에 들어가는 요런 건물들, 이건 다 원룸 건물이네요. 네, 주택들 요런 것들에 비해서는 지금 오늘 이 2호선 낙성대역 출판사로 지금 통임대 중이라고 하고 공실도 없으니까 이 건물 정말 괜찮아 보이네요. 이게 20억대 서울에 있는 메인 지하철 2호선 라인에서 도보 3분으로 생각을 했을 때 상당히 괜찮은 건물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수익률은 조금 다소 약하지만 또 약간의 언덕에 이제 위치해 있어서 그 부분이 약간의 좀 마이너스인 요인이 있지만 그래도 가격이나 평단가 주변 시세 이런 부분들을 생각한다면 토지 평수나 연면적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괜찮고 깔끔한 건물로 생각됩니다. 오늘은 이 건물에 대해서 제가 토지 건물 개요 상세표 만들어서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지금 뭐 목동 쪽이나 뭐 9호선 라인이나 이런 쪽은 지금 한 번도 제가 안 봐드렸는데 그쪽 라인도 목동 쪽이나 이런 쪽에도 한 30억대 그런 물건들 제가 한번 30억, 40억 사이 들어가는 3, 40억 정도 하는 물건들 한번 찾아볼게요.
자, 오늘 리모델링 돼 있는 21억 2호선 도보 3분, 예, 이면도로 접한, 예, 도로 접한, 네, 2차선 도로네요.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laughs> 눌러주세요. 제가 바쁜 시간에도 이렇게 좀 시간을 좀 많이 할애하면서 건물을 찾아드리고 하는 그런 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건물들이 정말 괜찮은 알짜 건물에 속한다 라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